예? 퇴마사 동아시아 지부에 몰래 카메라를 숨겨놓으라고요?
악마 데리고 퇴마사 지부에 침입하는 건 무리일 테니. 일손이 필요하다면 유능한 부하 며칠 붙여드릴 수도 있습니다만.
이미 아시겠지만 채널 이블에 악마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 문제는 이 에이아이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답니다. 어, 다만 퇴마사 지부 한가운데에 악마가 소환돼서 퇴마사를 일망타진할 예정이라니. 그거 정말인가요? 그런 엄청난 장면을 방송에 내보내게 해준다면 무료로라도 일해드릴 수 있답니다. 자, 어때요? 솔깃한 제안 아닌가요? 에이아이를 무료로 부려먹다니 이런 기회 또 없다고요.
<laughs> 저희도 사정이 있어서 그건 힘들 것 같네요.
치, 아쉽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당신이 제공해주는 정보는 항상 특급이니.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니 다행이군요.
방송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의 질과 스피드! 이번 일 해드리는 대가 잊으면 안 돼요. 새로운 정보 몇 개 단독으로 제공해주기로 한 거 말이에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거래 내용은 반드시 지키지요.
방송국에서 퇴마사 협회를 취재 나왔다고요? 게다가 협회에서도 허락을 해줬다고.
어, 그럼요. 여기 공문 확인하세요.
어, 아, 정말이네요. 영국 본영에서 촬영을 허가해주다니.
흠, 방송 촬영 나왔다고 하면 적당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까다롭네. 휴, 공문을 위조해와서 다행이야. 얼마 안 가 들키겠지만. 람페이 말론 며칠 안에 사건이 벌어진다고 했으니 그때까진 문제 없겠지.
속세와 거리를 두고 산다 들었는데 굉장히 꼼꼼하시네요.
아, 제한된 예산으로 생필품에 달달한 것까지 사다 보니 꼼꼼해질 수밖에요.
네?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설치할 만한 곳을 알려드릴게요. 작업은 끝나셨나요?
<laughs> 덕분에 감사드려요. 아벨님이라고 했나요? 아, 굉장히 좋은 분 같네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걸요. 이걸로 퇴마사에 대한 인식이 좀 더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말이죠. 관찰 카메라 설치를 본용에서 허락해준 게 좀 의아하네요.
아까 공문 보여드리지 않았나요?
보기야 봤는데 좀 걸려서. 아, 뭐 이런 걸 당신한테 이야기해봤자 뭐 하겠어요. 방송 나가기 전에 확인용 영상은 꼭 보내주셔야 해요.
<laughs> 그 점은 걱정하지 마세요.